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구강소화기기과 김세중 사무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3D 프린터 기술을 활용해 제작하는 치과용 임플란트 가이드 및 임시치관용 레진 등 두 개 제품의 치과용 의료기기 허가심사 가이드라인을 발간합니다. 치과용 의료기기는 4차 산업시대의 핵심 기술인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 개인에게 맞는 정교한 제품을 만드는 신제품 개발이 활발한 분야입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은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치과용 의료기기 업체의 연구개발 및 신속한 제품화를 돕기 위해 최신 국제 동향을 반영하여 마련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허가 인증 신고 절차와 항목, 3D 프린터로 제조되는 것을 고려한 안전성, 유효성 심사자료 요건, 성능평가 항목 및 시험 방법 등입니다. 식약처는 100세 시대에 내게 꼭 맞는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치과용 제품의 이용으로 국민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변화하는 환경에 발맞추어 새로운 기술에 대한 규제 방안을 적극 마련하여 혁신적인 의료기기의 신속한 제품화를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